예, 이전 판에서 니아 칼슨으로 탈출하기 이렇게 성공했고요. 이전 판에서 제가 순간 아까 그 클로델한테 약간 좀 뭘 했던 게, 막혀있는 제가 발전기 돌리던 장소가 좀 막혀있는 곳이었어요. 그래서 보통 사실 거기에서 발전기 돌리는 게 제일 위험한 자리였는데 갑자기 그쪽으로 토꾸를 데리고 오니까 저는 약간 이상 현상이 들더라고요. 나한테 어그로 토스하려고 온가. 그리고 또 뭔 생각이 들어, 또 한편으로는 아 그냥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좀 딴 데로 가지 왜 굳이 여기로 왔나 이 생각을 때문에 제가 클로드에서 뭐라 했어요. 근데 생각해보면은 제가 그냥 발전기 터트리지 않고 잘 돌렸으면은 진작에 발전기 완전히 수리해서 나갔을걸 괜히 클로델의 탓을 했구나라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. 이 점은 제가 사과드리고요. 지금 다시 한번 대풍이로 재밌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여기 챌린지 미션 중에 5만 블러드 포인트 벌기와 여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20만 블러드 포인트 벌기가 있는데요. 전 처음에 이걸 보고 누적이 아니라 한 판에 다 받아야 되는 건지 제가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 안 했는데 나중에 제가 해보니까 누적 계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뒤늦게 이 블러드 포인트 모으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거 직전 줄 알았네요. 아, 살인마가 뭔지 빨리 나와서 확인했으면 좋겠군요. 일단 스크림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오는 것도 잘 모르는 데다가 한 방으로 갑자기 확 때려눕힐 수 있다 보니까 좀 대책을 잘 못 세우겠어요. 특히 제가 작전하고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제가 그걸 못 봐요.
발전기가, 설마 여기 또 아오지가 있는 건 아니겠죠? 예, 여기 아오지는 없습니다. 다행이군요. 자, 루인 있습니다. 살인마 덧구고요. 예, 창틀에 덧 깔았죠. 더 살아나도 어디다 깔았는데 저기다 깔았군요. 네, 여기 창틀 쪽 더 제거하겠습니다. 루인 있으니 이제 깔짝깔짝 발전기 돌리고요. 이 시간에 좀 처음 이렇게 시작하나 보면 이게 코가 좀 막히네요, 오늘. 오늘 덧구 덜 이렇게 있다면은 좀 꿀 빨 것 같습니다. 벌써 두 번 밟혔죠. 살인마 4픽 쫓아갈 것 같고요.
덧구를 제가 많이 만나봐서 덧구한테 털려보고 했는데 이게 확실히 좀 도망치다 보면 정신이 없어서 덫이 있는지 잘 못 보게 되더라고요. 가능하면은 이약하신의 어반 스킬 착용해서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적어도 이게 앉은 속도에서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좀 부담이 덜하죠. 걸릴 위험이 좀 적어져요. 물론 태풍이 자체가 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숨는다고 해서 이게 완벽하게 스텔스가 되는 건 아니지만 한번 예약할 수 있는 어반을 빨리 이걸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 이 상황에서 발전기 3개를 돌렸네요. 여기 입구 돌렸고 그나마 붙어있는 발전기 2개 돌려서 좀 부담이 덜하죠. 아유, 깜짝이야. 지금 저희 루인 안 끼고 발전기 4개 돌렸습니다. 다행히 살인마 이쪽으로 안 오고요. 발전기만 안 터뜨리면은 살인마 이쪽으로 안 올 것 같습니다. 일단 발전기 돌아가면 출구를 발 따는 게 아니라 좀 주변 숨어 있으면서 보겠습니다. 큰일 났네요. 지금 바로 앞에 클로젯이 엎어졌죠. 이렇게 된 건 그냥 일단 이거 돌려야 됩니다. 이거.
아, 받고요, 저거를. 책장 쪽으로 안 가겠습니다. 지금 덫을 깔았을 가능성이 있어서. 지금 살인마가 지금 저 발전기를 어떻게든 막으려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역으로 그걸 이용해야죠. 제가 저걸 깔짝깔짝 건드려서 살인마가 저한테 집중하게 만들어야죠. 지금 클로젯을 좀 구해야 될 것 같긴 구해야 되는데 못 구하게 지금 대놓고 저기 캠핑을 치고 있네요. 아, 저건 좀. 저는 그냥 출구 먼저 따보겠습니다. 저기 한 방 있고요, 살인마. 저한테 오죠. 네, 지금 아무래도 저 탈출 못하고 나머지 3핑만 탈출할 것 같습니다. 아니군요. 살인마 저 안 잡았습니다. 저 푸겠습니다. 예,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살인마가 한 방이 있어서 어떻게 구할 수가 없어요. 게다가 아까 전 살인마가 계속 캠핑을 하고 있으면은 예, 지금 생존자 한 명 안 걸고 있죠? 저 지금 더 낚으려고 지금 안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구해야 되는데 너무 멀고. 망했습니다. 살인마 저거 오고 있습니다. 망했고요. 아, 그냥 손절할 걸 그랬습니다. 맨날 손절해야지 하면서도 막상 그냥 두고 가려니까 좀 애매합니다.
아, 설마 이걸 탈출하는 건 아니겠죠? 탈출 못하겠네요. 스킬 중에 그 지렁이 상태에서 이동속도 빨라지는 게 있는데, 아, 그거 장착했으면 그냥 탈출했을 텐데 좀 아쉽네요. 그냥 오늘의 교훈, 그냥 저런 경우 한 방 있고 덧구이면서 두 명 엎어졌을 땐 손절합시다. 아, 어떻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역시 덕구가 지렁이 한 명 묶고 그냥 미끼로 놓고 저를 낚았네요.